자, 오늘도 밖으로 실이 나왔습니다. <laughs> 자, 오늘 뭘 할 거냐? 오랜만에 꿩 농장이 있거든요. 꿩 농장을 방문을 조금 해가지고 소개를 조금 하고 한 마리 또 얻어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바로 출동!
삐꾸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이거 들어갈 때는 이렇게 옷을, 방역복을 입어야 된답니다. 자, 완벽하게 이제 무장을 딱 했습니다. 신발까지. 이렇게 방역복을 철저하게 지켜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예, 그래서 다 갈아입었습니다. 촬영해본 그런 적은 없네요.
네, 홍보를 안 해도 판매는 다 되니까 굳이 할 필요가 없죠.
예. 아, 이게 꽁을 찾는 식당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우리는 거의 식당 위주로 판매를 하고, 일부 지자체에서 방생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렵하는 데서 사가가지고 방사해가지고 수렵하는 데 또 나가기도 하고.
네. 예. 예. 아, 야생으로 나가고 이런 것도 있구나. 알을 직접 이제 부화해가지고 봄에 보통 알을 낳잖아요.
알은 4월 초부터 해가지고 6월 말까지 평균적으로 1년에 한 번씩 부화를 하고, 대부분 이제 부화를 해가지고 자체 부화하기도 하고 분양을 하기도 하고.
아, 이게 닭하고는 같이 안 키우시네요. 닭하고 교잡종이 된다 카던데.
그거는 유전적으로 그게 안 맞기 때문에 똑같은 가금류지만은 저는 보지는 못했어요.
예, 예.
예전에는 닭하고 꽁도 같이 키워봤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적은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아. <laughs>
꽁은 귀한 음식입니다. 지금도 밖에서 야생 이렇게 하는 거, 그거는 수렵 허가를 받아야 되고, 통상적으로는 지금 잡기가 힘듭니다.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야생은.
아, 얘들도 천적이 있잖아요.
고양이, 쪽제비, 부엉이, 너구리 오는 경우도 있죠.
독수리 있네. 살쾡이 이런 데 오겠네. 아, 그러면 이렇게 많이 키우시면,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그렇지만은 매출이 엄청나겠네요. 예전에 많이 했을 때 엄청 잘 되셨을 때.
거의 그래 했는데 매출은 많이 올라오는데 사료비가 많이 나갑니다.
이 한 마리 얼마죠? 사람들이 산다고.
3만원.
아, 닭보다 확실히 비싸긴 하네.
닭은 그 1년 연중 생산이 가능하지만은 꽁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번밖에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고.
오. 아, 알을 1년에 한 번밖에 안 된다.
예.
얘들은 자체 생성되는 게 아니고 교미를 해야 알을 낳지. 저기 하얀색 뭡니까? 알비노 개체인갑네.
하얀 거는 돌연변인데 백건.
예, 돌연변이. 저거를 이제 옛날에는 좀 귀하게 여겼잖아요. 귀하다 해가지고 뭐 임금님 뭐 수라상 올라가고 뭐 그렇다고 저 봤어요. <laughs> 네이버 또 들어가지고.
지금도 귀합니다. 저거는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한 쌍에 한 10만원 정도는.
배로 봤네.
네.
얘들은 또 닭하고 틀리게 좀 성격이 급해가지고 좀 사육하는데 애로사항이 좀 많지 않아요? 처음에 좀 많이 시행착오 많이 겪으셨겠네요. 지금은 워낙 뭐 노하우가 있으시니까 지금 와, 꿩농장을 뭐 하신다고 하면은 추천은 하십니까 혹시?
경험이 있어. 31년, 32년째입니다. 제가 판로는 개척을 못 해드리고 노하우는 전수해드릴 수 있는데
아, 그래요. 많이 없는 걸 보면은 이게 어렵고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농장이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쉽지는 않는데 잘 하시는 분들은 지금도 잘 하시고 계십니다.
아, 아무튼 이렇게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요 장끼로 한 마리 작은 거 그냥 산채로 그냥 담아주시면 돼요.
예, 원래
손질은 제가 다 할 겁니다. 안에 들어가면 안 되지? 난리 나지?
됩니다. 들어가셔서 찍으셔도 됩니다.
요 안에 요 앞쪽에만. 예. 인터뷰는 안 하신다 했는데 인터뷰를 다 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면은 여기 지금 농장에 예전에는 15,000마리까지 키웠다 했는데 지금은 거의 뭐 절반 이하로 많이 줄인 상태고, 지금 개인분들이 제가 소개를 해가지고 사고 하면은 맛도 보시고 하면 좋은데, 그렇게 하면은 이제 사장님께서 안 그래도 뭐 납품되고 잘 되는데 굳이 그러면 이제 일하는데 되게 애로사항이 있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수컷이 장끼라고 하고 암컷은 이제 암컷이 어딨노? 그냥 조그만 거. 제가 까투리. 색깔이 똑같죠? 와, 장관입니다, 장관. 난리 났다. 저기 중간에 알비노 개체. 알비노 찾아서 뭐 다 깠노? 와, 눈에 보기도 엄청 장관입니다. 대박이죠? 예, 역광이라서 눈뽕 좀 맞으시고요. 진짜 신기합니다. 수컷 같은 경우, 장끼 같은 경우는 최대 80cm까지, 암컷은 이제 60cm 정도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주로 이 꿩들은 아시아 중남부, 동북부, 한국 이런데 약 50여 종이 산다고 하네요. 닭 이제 알 부화한 거는 이제 병아리라고 하잖아요. 꿩은 이제 병아리라고 안 하고 새끼를 꺼병이라 하는데, 걷는 모습이 조금 우스꽝스럽고 행동이 굼뜨고 어벙해서 보기에 답답하다고 하는데, 그런 속성을 가진 사람들을 이제 꺼병이에 막 비유하기도 하지. 꿩병아리에서 꿩병아리, 꿩병이, 꺼병이, 하여튼 말이 어렵노. 꺼병이가 이제 최종적으로 된 거라고 하네. 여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닭하고 같이 키우면 한 번씩 교잡종이 일어나가지고 꿩닭이 나오기도 한다고 합니다. 까투리는 이제 꺼병이하고 비슷하게 이제 단색이죠, 단색. 장끼는 와, 화려합니다. 역시 수컷이 예뻐. 동물은. 꿩은 좀 예민한 동물이라서 닭하고 다르게 성질이 매우 급하고 이제 일반 닭처럼 사육하기에는 잘 죽어가지고 사육하기 굉장히 힘들다고 하네. 수컷들은 카니발리즘이라고 해가지고 약한 개체를 공격해가지고 저렇게 지금 요상 얘는 이제 부리를 자른 것 같은데 안경을 씌워가지고 이제 그걸 방지하는 것도 있는데, 여기 농가에서는 이제 부리를 자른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은 이제 장끼가 한 마리 빼고 다 가장 큰 개체만 남고 다 이제 죽어버리니까 그렇게 해서 안경을 씌우거나 부리를 자르거나 그렇게 해서 사육을 하신다고 합니다. 자, 요 정도만 하고 나중에 또 고기 먹으면서 추가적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진짜 예쁘지? 와, 여기만 해도 엄청 많은데 확실히 장끼가 예쁜 것 같습니다. 저희 한 마리 사장님 주셨거든요. 요거는 제가 직접 손질해 가지고 나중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흉가로 바로 출동! 그 도둑놈 먹는다. 야, 이 시작부터 예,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예. <laughs> 빨리 혼나. 주인 닮았다니. <laughs> 흉가에 도착했다. 자, 요렇게 잡아온 꿩 요리는 되게 꿩 식당도 있고 유명한 요리들 많습니다. 보통 뭐가 있냐면은 되게 유명한 요리가 꿩 샤브샤브, 꿩 만두, 꿩 육회, 꿩 엿, 꿩 꼬치, 예, 등등 요런 요리들이 되게 유명한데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제일 맛있다고 소문이 난 꿩 샤브샤브, 그리고 살은 거를 제가 가져왔기 때문에 꿩 육회, 요 두 가지를 해가지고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살아있다 아직. 예, 한수했습니다. 꿩 장끼 빨리빨리 보내줘야 되거든요. 썸네일 찍고 바로 샤브샤브 뼈가지고 육수 우리고 꿩 손질해가지고 육회 한 판 뜨고, 장갑 안 끼잖아. 장갑 끼고 잡을까? 조금 <laughs> 무서운데. 물지 않겠지? 아이고, 이거 물 수도 있겠네. 원래 이거 죽여서 썸네일 찍고 되는데, 씨. 숫꽁을 장끼라고 합니다. 얘는 장끼예요, 장끼. 놓치면 안 놓쳐, 안 놓쳐. 안 놓쳐. 무네. 문다 방금. 아야, 좀 쪼있다. 아, 피 나온가 이거. 와, 이게 뭐, 아, 따가워라. 문다, 물라 한다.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이거 어떻게 넣어야 되노? 아, 한 방 물렸어요. 아, 이거 문다. 왜 물지? 됐다, 됐다. 넣었다. 와, 됐다, 됐다. 예, 넣었습니다. 이제 절대 못 도망가. 그리고 이거 뭐라 하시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런 선비분들이 있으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닭고기도 다 똑같아. 다 이렇게 나오니까 뭐. 이렇게 손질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노란 거는 기름이에요, 기름. 지방, 꿩기름. 살을 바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꿩 대신 닭. 그 말이 왜 나왔냐 하면은 꿩고기가 맛있는데 먹고 싶은데 구할 길이 없어. 야생에서 뭐 잡아야 되는데 꿩이 엄청 예민하거든요. 근데 구하기가 어려워, 꿩이 맛있는데. 그래서 꿩 대신 닭이라 먹자해서 나온 말이 꿩 대신 닭이라. 당연히 맛은 닭고기보다 훨씬 맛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내 생애 짱구 2000원 꿩 먹고 오리발 내밀기 키키윽.
먹어보고 맛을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 생애 장군님 감사합니다. 한 마리는 샤브샤브 살을 볼가난 다음에 뼈 가지고 육수를 우려낼 겁니다. 그 육수에다가 샤브샤브를 할 거기 때문에 발골을 좀 해야 되고, 발골, 예, 전문용어로. 짠! 자, 요렇게 뚝딱 예쁘게 잘했지. 요거 가지고 일단 육수를 한번 내볼게요. 저거는 이제 최수빈이가 해준 거지만 한 마리는 또 직접 해야 된단 말이지. 아, 그러니까 뭐만 깐다 하면은 와, 이 자식은 구독자분들 닮았다. 파, 큼직하게 넣어주고. 자, 무시. 이것도 이런 자연산 무시에는 미네랄이 많거든요. 좋게 얼었어. 딱 보면 노르스름한 거 얼었다는 말이거든. 감자 아닙니다. 무시예요. 이렇습니다. 이거 두 개만 넣을게요. 무시 두 개 딱 넣고, 애완고추. 뭔가 흐물흐물한데 얼었어요. 이것도 얼은 고추에는 또 미네랄이 많기 때문에 까딱 없어요. 한 개만 딱 됐지. 이러면 그럴싸하다. 그럴싸해. 자, 요렇게 해가지고 한 소끔 푹 끼려 볼게요. 최소 1시간 이상 끼려 보겠습니다. 빨리 보내주는 게 맞거든요. 뒤에 가서 잡고 올게요. 오, 나왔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큰일 날 놓칠 뻔했다. 와, 놓칠 뻔했다. 와, 방금 놓칠 뻔했다. 야, 임마, 이 때문에 이게 콩벌레 였어가. 저희 갔다 올게요. 살아있습니다. 빨리 후다닥 하고 오겠습니다. 후다닥 후다닥. 와, 저리 가라, 임마. 따라올 거다, 이거 또. 아, 잠깐만, 따라오지 마라. 갔다 올게요. 따라오지 마라, 좀. 같이 빨리 보내, 진짜 빨리 보내줬어. 한 칼에 끝냈. 아, 저리 가라. 이래, 야! 요 부위 있죠. 살이 엄청 많아요. 가슴살인데, 가슴살 이거 육회로 먹을 건데, 다리 이런 건 좀 질기다더라고요. 와, 이 결이 느껴지십니까? 결이 있어, 결이. 조금 보니까 살짝 길쭉하게, 그렇다고 복어회처럼 쓰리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laughs> 조금 빨리 가볼까요? 와, 놀래라, 형님.
안녕하세요. 예, 린저 시아재입니다.
제 물건 팔 때, 감자하고 양파 팔 때 트럭 타고 오신 형님입니다.
양파 좀 주세요, 양파.
양파에.
예. 아니, 길 가다 보니까 너무 싼 것 같아가.
얼마나 해요? 아, 그래요?
장날에 오가고 팔아야지, 할매. 예?
아, 장날에요.
장날에 오가 팔아야지.
아, 예.
사람도 돌아다니기도 안 하는데 그래 팔아야 되겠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예. 다음부터 똑바로 하겠습니다.
예, 그래, 아이소.
예, 예.
예.
예, 반가웠습니다. 처음 뵀었습니다.
예, 들어가이소.
예. 이렇습니다. 그냥 괜찮다고 해주이소.
예, 맛이 근데.
일단 한번 먹어보시다. 깨 좁게 치고, 깨를 딱 뿌려줘야 돼, 무조건. 소주를 한잔 하겠습니다. 이제, 아, 맛있는 안주에.
저는 단수로 한잔 하겠습니다.
형님,
운전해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아니야, 형님.
23년 고생했어.
아, 예, 형님, 올 한해 고생 많으셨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한잔 했어.
예, 감사합니다, 형님.
예.
형님, 단술하고, 예, 한잔 하겠습니다.
예.
구독자분들하고.
한잔 있어.
예, 23년 고생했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아, 떴으다. 와, 술 왜 쓰노? 예, 형님, 일단 드시고 있어. 자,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찹찹찹.
꽃인데, 얘. 꽃인데 존나 비리. <laughs> 아, 너무 비리다.
비리다고 해? 꿩 특유의 향이 있어요. 초장 찍으면 이게 좀 싱겁지?
초장에 찍어 먹으면 괜찮겠는데.
초장 가져올게. 안 담백합니까?
조금 담백하긴 한데 나는 처음 먹어보니까 조금 비린 맛이 나네.
유튜브는 무조건 맛있다 해야 돼.
맛 없는데 맛있다고 그러잖아.
그 유튜브는 그런 게 좀 있어야 된다고, 형님. 초장에 찍어 먹고 있어. 초장 찍으면 괜찮을 것 같아.
아, 초장이 괜찮네. 예, 한 번 더 묻겠습니다. 찹찹찹.
그림 드신 게 안 되지, 형님. 많이 찍어야지, 뭉태기처럼. 일일 찍어 먹어야지. 근데 이게 초장이 안 맛있긴데, 육회는.
초장은 아닌 것 같네.
참. 그 생선이 아니니까. 마늘 빻아서 위에다 맞네. 마늘 여기에 빻아가지고 위에 좀 뿌려가지고 마늘하고 같이 먹으면 딱 비린맛 좀 잡힌다.
아, 그래. 아, 그래. 마늘이 있어야 돼.
형님, 저 마늘 걸리 있어요. 저거 한 개만. 쪽쪽 하나만 떼고 있어. 저는 비린 맛이 별로 안 나는데요.
니는 맨날 뉴트리아를 무스 그래.
이게 무슨 맛이냐면은 담백합니다. 담백하고 참기름 꽃인가하고 뭐라 해야 되지? 광어 있지, 광어. 생선회. 조금 보면 식감이 묵직한 게 없고 조금 씹히다 넘어가잖아요. 요거는 그거보다 육질이 좀 단단합니다. 단단해. 비린 주디가 비린 맛을 알겠나? 그리고 좀 투박하게 큼직하게 이게 요즘에 MZ 스타일이거든요.
저기.
이 마늘 좀 묻어있는 거예요. 같이 해가 먹으면 좀 비린 맛을 잡으면서 아까보다 훨씬 괜찮을 겁니다.
그럴 것 같아. 이번에 이제 뭉탱이로.
예. 뭉티기처럼 먹어야 돼.
찹찹찹.
입에 들어가기 직전에 해야지.
아, 요렇게 해가지고.
예.
찹찹찹.
입 앞에 왔을 때 먹기 직전에 해야.
아, 묵기 직전에.
예.
찹찹찹.
마늘하고 같이 갖고 찹찹찹. 예?
<laughs>
내가 보면 이 목도 못하는 걸 주는 걸로 이게 사람들이 오해를 한다니까, 형님. 마늘 있은 게 헐라 그만은 약하네. 야, 형님, 제가 볼 때는 이 방송을 위해서 일부러 이 약간 저런 요소를 만드시는 것 같아. 이게 맛있거든요, 저는. 저도 형님.
임플란트를 하는 중인데 임플란트가 빠지붙어. 예. 내가 씹다가 얘 이거하고 같이 씹었어.
그거 형님, 우짭니까?
다시 낀가야지.
끼었어요?
<laughs> 낀가.
아, 낀 갔어요? 그거는 짜매는 건 아니네.
응, 짜매는 가요. 가서 이제 붙여야지.
반대쪽으로 씹으세요, 형님. 형님, 저 완벽한 걸 찾았어요. 이제 이 고추장하고 무무 진짜 맛있대.
니 많이 물어. 지금 이빨이 안 좋아갖고.
반대쪽은요? 반대쪽 이빨이 없어요.
반대쪽에 있어. 반대쪽을 씹었는데 이게 같이 <laughs> 끌려 올라왔어.
안 씹는 쪽에 끌려 올라왔어요?
안 씹는 쪽이 끌리고 올라왔어. 씹다가 너무 고소해갖고
맛이 없는 게 아니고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너무 맛있어갖고 이쪽으로 씹다가 여기에 임시로 낀가놨는데 이게 같이 올라왔었어.
예.
그래 씹었는데 같이 이빨을 씹어봤어.
예.
내 오늘 물만 먹고 갈게요. <laughs> 아, 샤브샤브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샤브샤브는요. 고추장 찍은 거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
너무 고추장 많이 찍은 게 좀 짭네.
식감은 자연산 돌도미채 도톰하게 썰어가지고 쫀득쫀득하면서 씹으면 씹을수록 좀 그런 거 있잖아.
가축.
아, 맞다! 방어의 느낌이야. 방어회.
아, 방어.
아, 방어. 방어를 갖다가 도톰하게 썰은 그 뭐지? 좀 새까만 부분하고 숙성 참치회하고, 냉동 말고.
냉동 말고. 자, 뽀얗게 어느 정도 잘 났죠? 저 누른 거는 이제 기름이 뜬 거예요. 꿩 육수입니다. 샤브샤브. 주떼기.
이 게가 씹으면 먹던 게 안 끝나.
괜찮아요. 익히면 다 미네랄입니다. 괜찮아.
그 황선홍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습니다.
황선홍 느낌 진짜 있네, 형님. 화면상을 딱 보면 확 티난다. 요 보이소? 요 황선홍입니다. 보이지? 기억하이소? 황선홍. 예, 오늘의 특별 게스트 황선홍님, 예, 황선홍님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2002년도 제가 좀 고생을 했죠.
예. 아, 역시,
예, 우리 요 삐꾸가 불러가지고,
예, 감독님 아니십니까, 지금?
아, 요즘은 감독 안 하고요. 요즘은 제가 감독은 안 하고요.
형님, 감독하고 있어요, 형님.
아, 감독하고 있나?
다시 다 자르고, 예.
아, 다시 자르고, 다시.
다시 갈게.
예, 반갑습니다. 황선홍 감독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예. 또, 오랜만에 특별 게스트.
예, 예.
제가 인맥이 이렇게 좋습니다. 이번에 2023년 아시안게임 저희가 금메달 따가지고 손흥민하고 연재가 됐거든요.
아, 예, 예.
예. 감독님이 고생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아, 아주 영광입니다.
예, 예.
예. 예. 요즘에 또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그냥 뭐 요즘 요 삐꾸 방송 자주 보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또, 예.
삐꾸 방송 보는 재미로 살아요.
립 서비스 안 하셔도 되는데, 예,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아, 그 외에는 다른 걸 안 하십니까?
아, 그 여자들 그 연예인들 축구하는 거 있죠?
골 뭔데?
골문데 하여튼간 나는 그게 있어요.
골 없는 여자들인가? 아, 뭐.
아예 하여튼 그래.
아, 예, 하여튼 그거.
예, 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아무튼 제가 이번에 아시안게임 너무 손흥민도 골 넣는 거 이렇게 보고.
예. 손흥민이가 아니라 한참 전에 면제가 됐고 이강인일 건데.
<laughs> 아, 잠시만입니까? 아, 이강인입니까?
야, <laughs> 이강인.
아, 그러면 다시 자르고 가겠습니다.
예.
강인이 어떻습니까? 실제로 보면.
성실해요. 굉장히 성실해요. 성실하고, 아, 클래스가 틀려. <laughs>
감독님 고향은 어디십니까?
고향 하나입니다. <laughs>
조금 안 짭던가요? 간은 됐는데 짭조름한 맛이 좀 있던데.
이 내 무슨 맛인가 생각이 났어. 이경규가 만든 라면.
그 라면 이름이 뭐죠?
꽁라면.
꽁라면이라고.
그 라면 꽁라면이 맞아.
아, 꼬꼬면이랍니다.
아, 꼬꼬매, 꼬꼬매.
꼬꼬면 그것도 따지고 보면 닭 육수 내가지고 그랬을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것도 같은 조류다 보니까 닭이랑 좀 비슷한데 닭보다 조금 더 고급이라고 봐야지.
아, 그렇네, 그래.
예, 그 느낌이다 아마. 이제 먹습니다. 찹찹찹.
와, 맛이 와 있네. 근데 좀 질기네.
맞지?
좀 질기긴 질기네.
이게 뭐냐면은 닭고기 맛이 아닙니다.
이 소고기 바짝 구운 거, 그 맛이 나네.
바짝 구운 거야. 웰던.
샤브샤브는 맛이 있네.
임플란트 괜찮겠습니까?
또 뭐, 빠지면 뭐, 또 낀가 이러면 되지 뭐.
아, 이거 맛있습니다. 샤브샤브.
이거 맛있어.
소스가 향이 좀 세다 근데. 맞지?
찹찹찹!
탑탑탑!
찹찹찹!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아, 형님 내일 새해 복 가셔야지, 맞지?
예. 갈 때, 여기는 한 개 들고 가야 돼.
형님 제가 보통 드려야 맞는데 보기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제가 드리는 걸로 갑시다. 예. 아, 형님 고맙습니다.
아, 올 한 해 고생했습니다.
또 멀리까지 오셔가지고 제가 드릴 건 없고 여기 단순이라도 한 개.
예. 예.
예.
고생 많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예.
시청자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형님. 조심도 하십시오. 예, 쉽지 않지, 형님.
진짜.
<laughs> 이게 날로 먹는 게 아닙니다, 형님.
가요.
<laughs> 가시죠, 형님. 이 꽁고기 어디에 좋냐? 그걸 알아야 되잖아요. 꽁고기에는 필수 <laughs> 아미노산이 풍부한 단백질 식품으로 오메가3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다고 하는 식품입니다. 어디에 좋냐? 이 설사 예방, 저같이 똥 많이 싸제끼는 사람은 좋고, 피부 건강, 스태미나, 콜레스테롤 억제 효과, 간 기능 보호, 시력 건강, 성장 발육, 오장육부 보호, 복통, 감기, 무슨 만병통치약이고. 너무 대놓고, 근데 대놓고 안 읽으면 세대가 돼가지고. 자, 참고하세요. 다 설명한 부분이에요. 됐지? 자, 요렇게 오랜만에 또 밖으로 쉐리 기 나가가지고 23년 마지막 날에 꿩 농장을 또 방문을 해가지고 꿩에 대한 여러가지 정보들도 알게 되고, 꿩고기 생소하죠. 닭고기는 많이 드셔보셨겠지만은 꿩고기는 또 생소하기 때문에 먹어봤는데 닭고기보다 훨씬 제가 볼 때 세 줄로 밖으로 나갔다, 꿩 농장을 찾았다, 꿩고기를 받아서 맛있게 먹었다. 끝! 스티커 이거 다 나눠주고 싶어요.
자, 그 후원을 딱 하면, 아, 했다.
했다.
자, 옆에서 봐.
서라고 해? 난 저런 거 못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이러면서. 고맙습니다. 제대로 해봐라, 제대로. 요래.
뭐, 열어야 돼요?
아, 요래 돼. 그래야 쏘는 맛이 날 거 아니야.